자, 우리 원로면은 원로, 우리 미친년 품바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역시 뭐가 틀려. 자, 힘내라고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고다운 이빨 청춘 눈물이 내 말이다. 알뜰한 저 사람의 애별이 내 말이냐. 설록지 난장 다없는 얼굴이 껌투가에 흐르는 눈물 지금 바짝 확설이야 지금이 왼수다. 아니 나 오래 살라고 나 작업했어요. 술 취한 사람에게 갈새도 받았습니다. 도망 사랑에 갈새도 받았다. 밤늦은 이용거에 지치고 타마시고 이사장 오메 자진 한번 만져보고 갈라가. 아직도 그 집에 사요. 지금이 왼수다. 아니 나 오래 살라고 저기 이제 데리고 있는데 아따 저 미친년 오래 살라면은 그래서 끼나갑디다 계속 끼고 왔더만은 아따 미끌미끌하니 환장하겠네. 근데 인사 시작할래. 안녕하세요.
예, 사실 나는 내 다른 품바들하고 조금 틀려요. 뭔 말인지 알겠지라. 왜 그러냐면 다른 품바님들은 씨발로면 노래만 연락이 하는데 나는 주둥아리를 좀 까야만이 그것이 되거든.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지가 공연하는 도중에 조금 반말도 하고 야한 얘기도 하고 찐득찐득한 얘기도 하고 간간히 싸가지 없는 행동하더라도 그냥 이런 마당으로는 웃자고 그런 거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리요 전바치고 경례. 박수 쳐주신 분들만 그렇게 사시고 박수 안 치신 분들은 그렇게 살다가 확 내일 뒤져불도 모레 죽으면 죽읍시오. 자, 그리고 어차피 거지가 나왔으니까는 창가한 거 한번 할게라. 와, 근데 이쪽 나빠다가 어째 많이 본 것들이네. 환장하겠네. 나가 여기 솔찬이 멀리서 왔어. 어디서 왔는지 알겠지라. 어이? 안도? 나 이번에 추사동 이사 갔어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나왔으니까 바닷가에서 왔으니까 바닷가 노래 한번 불러라. 그냥 잘하든 못하든 박수 한번 쳐보시고, 자, 그래도 대중들이 아는 노래 군사랑아 이거 한번 할게라. 그냥 박수 한번 때려보시오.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끝까지 개기고 싶어서 박수 한 번 시작. <laughs> 뭐이라? 에? 2대8 태가지를 확 돌려 쳐볼라게. <laughs> 자, 그러면 군사랑 하지 말고 차라리 2대8로 가자. 왜냐하면은 분위기 보니까는 개구나 내 일당은 틀렸고 TV라도 꼬라먹으려면은 시킨 대로 해야 돼. 영씨가 그래 안 그러냐? <laughs> 자, 그러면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아야, 써니야, 네가 먼저 와이. 그렇지, 이것도 새 것이 좋은 거요. 헌 것은 미리가 달라져 본다. 자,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 바람 필 거야. 차렷 경. 박수. 아싸. 꼬북의 거울 앞에 서서 봄마루개를 손에 들고 오른손 꼬북 왼손에 살짝 2대8 머리도 끼고 으떼깨기 무늬 넥타이 굵직한 체인 반바지에 배바지 입고 백구두 신고 무새롭게 걸음걸이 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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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눈이 뭐라 해도 난 이대판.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 인생을 마신다. 누가 뭐라 해도 난 이대판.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영숙이 내일은 말소리 사랑의 일생이란다. 저 엔돌핀 칼처럼 날카로운 심 빛처럼 번쩍이는 정열 여진의 향기 다 찾아내는 이대팔 이단나 줄을 서세요. 그게 팔살 더 보여 살성에서 날려. 너무 많이 벌리지 말어. 하이를 신고 100m 전력질주 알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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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가요. 누가 뭐라 해도 난 이대판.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 인생을 마신다. 누가 뭐라 해도 난 이대판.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경기야 내일 매일 따라도 누님만 있어주면 괜찮여. 인연 요구한 거 아닌데 그냥 뚱창 입어. 아우 누가 뭐라 해도 난 이대판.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 인생을 마신다. 누가 뭐라 해도 난 이대판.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영자 내일은 경자 사랑의 인생이란다. 오늘은 매일 내일은 제일 사랑이 라이브란다. 준비하고 몸에 뭔 일이요? 아니 나는 어차피 개코나 누가 뭐 일당도 안 줄 것 같으니까 돈이나 꼬라먹으려고. 아, 어디 가요? 이제 시작할란디. 이런 유미 가요.
당신은 무엇을 잘 먹었는가? 어디가 아파 이거 뒷판인가? 어떡 참말로 신랑 돈 많이 벌어야겠어야. 우동 짜장 우동 짜장 우동. <laughs> 걸어간 폼이 완전히 엿장시여야. 자, 어떻게 한 김에 한 곡 더 하가라? 박수 한번만 쳐주시오. 인간적으로 시간만 짱짱하면은 그냥 여러분들 그냥 들썩들썩하게 좀 입담 좀 해드리고 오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어쩔 수 없어서 그냥 스피드로 한번 때릴게. 그게 낫겠지라. 그러면 한 김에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좋아하는 우리 형님 노래 군사랑아 이거 한번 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새끼 야생마 여기까지 한번 연달아 한번 가버릴게. 박수 한번 쳐봐. 그렇지. 어이? 아야, 근데 너거 진짜 생각 잘했다. 야. 그거 키우니까는 씨부라 사람 있는 정도가 확인 안 되네. <laughs> 이빨 까야 팀 나오더라 이 새끼야. <laughs> 자, 군상 하나 차렷 경 박수. 아싸. 자요. 자, 우리 써니야놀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바람에 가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 울려 퍼진 갯거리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 품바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예. 군산 넘어 갈매기야 실망 기다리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 자, 인사는 짧게 하랍니다. 우리 써니야놀자 우리 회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2020년도 항상 건강들 하세요. 샤! 아하! 딱 내 스타일이에요. 예. 바람에 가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불산항에 울려 퍼진 뱃노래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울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울산항아 갈매기야 신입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줘다오. 어제도 오늘도 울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울산항아 갈매기야 시내밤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줘다오. 소식 좀 전해줘다오. 시간 관계상 짧게 굵게 제 노래 한번 할까요? 내가 생긴 것은 꼭 인민군이 씹다 남는 오자지 생겼어도 운 좋게 올해 이상하게 야생마를 한번 받았는데 한번 불러봐도 되겠어? 예, 여기서 이제 씨부려 보니 이제 시간만 할 것 같고 그냥 바로 야생마 한번 해드릴라. 그냥 여러분들 듣다가 좋으면은 노래방에서 한 번만 불러주시오. 내가 그걸로 뭐 잘 나가려는 도 아니고 그냥 나는 평생 열장치 할란게. 응? 9929번 9-2번. <laughs> 자, 야생마 하고 제 얘기는 미친년이 아니 가수 이사장으로 등록이 됐습니다. 아, 사랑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야생마 잘 경. 그렇지, 박수. 자, 여러분들은 좀 생소하실 거예요. 예, 처음 들어보는 계실 건데 어쩔 수 없어. 노래 신곡은 뭐야? 써주 주라, 써주. 아이고, 어차피 줄 빠지 써주 줘.
좋고 좋고. 꿈 찾아 행복이 오늘도 달려가는 거침없는 야생마. 가진 건 없지만 나에게 꿈이 있어. 거칠은 벌판이 내 앞을 막을지라도 눈앞이 깜깜해도 두렵지 않아. 힘차게 달려가는 야생마. 오늘도 달리고 달리자. 행복 찾아가 미래를 찾아. 내일도 달리고 달리자. 꿈을 찾아 희망을 찾아. 욕망 사랑을 거침없는 야생마. 카리스마 넘치는 멋쟁이 야생마. 박수! 내가 이 노래 뜨면은 이 씨발은 거지 옷 다 벗어보려고 아예. 야, 그래도 누나 너밖에 안 보인다. 야, 워낙 몸매가 좋아갖고. 내일도 달리자. 꿈 찾아 행복이 오늘도 달려가는 거침없는 야생마. 가진 건 없지만 나에게 꿈이 있어. 거칠은 벌판이 내 앞을 막을지라도 눈앞이 깜깜해도 두렵지 않아. 힘차게 달려가는 야생마. 오늘도 달리고 달리자. 행복 찾아가 미래를 찾아. 내일도 달리고 달리자. 꿈을 찾아 희망을 찾아. 욕망 사랑을 거침없는 야생마. 카리스마 넘치는 멋쟁이 야생마. 카리스마 넘치는 멋쟁이 야생마.
이제 즐거웠어요? 예. 자, 진심으로 우리 써니야놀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 품바님들 지금 많이 남아 있어요. 많이 남아 있고 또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우리가 잠시 후에 뒤풀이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뒤풀이 이 자리에서 우리 회원 여러분도 가지 마시고 끝까지 재미나신 그런 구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전라도 미친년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